자, 안녕하세요. JS카입니다. 자, 오늘 소개할 차량은 더뉴카니발입니다. 자, 이 차량에 지금 120A 인산철 배터리 교체를 하고 여기에다가 지금 시가잭을 이렇게 해서, 자, 여기 콘솔 안쪽에 보면은 이렇게 시가잭이 하나 있습니다. 이 안쪽에. 자, 요거를 이제 상시로 나오게 해서 이렇게 배선을 연결해서 이제 요거는 계속 상시로 나오고요. 그리고 저기 앞쪽에 여기 보시면 이제 또 시가잭이 있습니다. 예, 저거하고 또 트렁크 여기 저기 보시면 트렁크에 또 시가잭이 있지 않습니까? 저기 세 군데 다 이제 시동을 꺼도 전기가 나오게 상시로 나오게 작업했습니다. 지금 이렇게 시동이 꺼진 상태에서도 이렇게 전기가 나오고 있죠. 예, 배터리는 12.9V. 자, 이렇게 일반적으로 캠핑 가서 이제 이걸 꼽아서 여기서 충전을 하고 뭐 15도짜리 선풍기 내는 거 틀 수 있고요. 뒤에다가 뭐 냉동고 같은 거 꼽아 가지고 냉장고 돌릴 수 있습니다. 예, 그렇게 사용을 하시면 되고요. 지금 여기 보시면은 배터리가 있습니다. 배터리가 자, GSP 인산철 배터리 12V짜리 10V 120A짜리를 이제 이렇게 장착을 했습니다. 자, 카니발은 이게 좀 브라켓 짧아가지고 좀 깎아내고 좀 브러스 단자도 이제 좀 개조를 해야지 이렇게 장착이 됩니다. 예, 그냥 일반적으로는 100A짜리를 장착하는 걸 권해드리고, 만약에 진짜 120을 하고 싶다면 지금 이제 브라켓 잘라내고 이렇게 좀 개조를 좀 해서 장착을 해야 됩니다. 자, 그리고 자, 이 차량은 여기 순정 인버터가 있습니다. 220V. 자, 그것도 여기 스위치로 해서 on off로 해서, 자, 이렇게 키면 여기 바로 켜지죠. 자, 켜지고 뒤쪽에도 자, 인버터가 자, 이렇게 켜지죠. 자, 인버터가 이렇게 켜집니다. 그래서 시동을 끈 상태에서도 이 순정 220V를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게 개조를 했고요. 그리고 이 차량은 고객님께서 뒷좌석 열선 시트를 그냥 켜지게 해달라고 해서 여기다가 또 스위치를 달았습니다. 자, 그리고 이걸 누르면, 자, 시동을 끈 상태에서도 이렇게 뒷좌석 열선을 켤 수 있기 때문에 캠핑장이나 이런 데 가서 그냥 좀 앉아가지고 쉴 때 저기 따뜻하게 앉아서 뜨끈뜨끈하게 앉아서 쉴 수가 있습니다. 예, 이거 앉아서 쉬고 뭐 스마트폰도 보고 뭐 여기서 앉아가 뭐 밥 먹을 수도 있죠. 뜨끈뜨끈하게. 자, 이렇게 개조를 좀 했습니다. 자, 끄면은 그냥 바로 이렇게 다 꺼지고, 예. 자, 이렇게 켜두고 이제 이걸 키면은 운행 중에도, 예, 그러니까 시동을 끈 상태에서도 계속 전기가 나와서 엉덩이가 뜨끈뜨끈하게 되는 거죠. 끄면 바로 싹 다 꺼집니다.
자, 이렇게 상시적으로, 그러니까 시동을 꺼도 계속 전기가 되게 상시 작업 이런 것도 다 작업이 되고요. 예, 그리고 지금 일단은 이거 인산철 배터리 120A짜리를 했기 때문에 저게 상시로 작동이 됩니다. 그냥 순정 배터리로는 저렇게 했다간 금방 방전됩니다. 예, 이거는 이제 약하기 때문에 금방 방전되기 때문에 절대 이걸로 이 순정 배터리는 저렇게 상시로 쓰면은 1시간 더 못 갑니다. 금방 방전되기 때문에, 예, 이렇게 인산철로 하신 분들은 이렇게 개조가 가능합니다. 자, 배선 다 작업을 해야지 저렇게 되니까 미리미리 예약을 하시고 찾아주시기 바랍니다. 그 외에 이제 카니발 또 차박이나 하시면은 이제 뒷좌석 창문을 이제 내렸다 올렸다 할 수 있는데, 시동 끈 상태에서도 그것도 이제 개조를 해서 시동 끈 상태에서도 저 스위치만 눌러 가지고 창문을 올리고 내리고 할 수 있게 개조가 가능합니다. 예, 여기서 JS카에 오시면은 다 연구를 해서 개조 가능하게 하고 있으니까, 예, 또 궁금한 내용 또 물어보시고 또 문의하시면은 작업을 또 해드리고 있습니다. 예. 자, 이렇게 상시 작업 많이 했습니다. 자, 미리미리 예약하시고 찾으세요. 감사합니다.